해운 운임 상승에 따른 해운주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해운주 공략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관련한 종목들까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선진투자그룹의 김병진 전문가입니다. 어, 선진투자그룹의 좋은 내용 앞으로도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해운주가 지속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운임가격 상승에 따라서 해운자들의 실적이 개선되겠다라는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죠. 해운주가 일제히 상승했는데 대장주로 보면은 HMM이 있겠죠. 오늘 칠 퍼센트 그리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가격도 유지를 해줬고요. 보시면은 뭐 다른 해양 관련 종목, 해운 관련주들 대한해운, 팬오션, 태웅로직스, KSS해운 등등 있죠. 주가 보겠습니다. 대한, 대한해운, K 오늘 반등했죠. 에스에스해운, 그리고 태웅로직스, 자, 등등 반등을 해줬습니다. 팬오션까지. 자, 앞으로 이 종목들을 공략을 할 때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공략 방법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슈된 부분이 세계 컨테이너 운임 지표인 어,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올랐기 때문에 이천팔백을 회복했기 때문에 다시 강세를 보였잖아요. 그러면은 그 운임 지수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그 운임 지수거든요. 자, 보시면 눌렸다가 이천팔백 선으로 다시 회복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상화폐 같은 경우에도 가격 상승을 보이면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차트를 그냥 무시를 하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였잖아요. 자, 이렇게 운임지수가 상승하다 보면은 HMM 같은 기업들 이익이 계속 될 수밖에 없기, 없거든요. 사실 지금 시가총액이 십일조까지 회복을 했어요. 십일조 오천이백억까지. 영업이익이 지금 이렇게 적자를 보다가 이렇게 전망치는 이조 팔천억까지 나오네요. 지금 이천이십 년 십이월 분기에 오천육백억의 영업이익을 달성했어요. 지금 한국산업은행이 또 이제 매각설도 슬슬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운임지수 상승에 따라서 매출이 그냥 육조에서 구조까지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렇게 운임지수가 오를까? 아무래도 지금 물가가 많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잖아요. 뭐 우리가 먹고 마시는 뭐 계란이나 뭐 이런 물건값들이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각 국가에서 어, 수입을 해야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바나나나 파인애플 이런 걸 수입을 하는데 바나나 파인애플 가격이 계속 올라. 이거 뭐 계속 오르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빨리 받아야겠죠. 그렇죠?
뭐 이러한 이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각화된 이슈가 복합적으로 시장에서 운임지수가 반영이 되어서 운임지수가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에 따른 수혜주를 우리는 잡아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상하이 운임지수 요거 보시면서 관련주를 대응해 보시면 되고, 나는 이 해운 관련주 묵직하게 한번 잡아가고 싶다. 이게 몇 년 만에 turnaround 한 건지 모르겠다. 완전 바닥주다. 나 요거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몇 년 만에 turnaround 한 겁니까? 사실 HMM. 그죠? 나 요거 수익 낼 거 잡아가고 싶다 하시고 하실 분들은 아래 하단의 연락처로 성함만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체험으로 제가 좋은 시점에 매수하실 수 있게 수익 나실 수 있게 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임지수. 그리고 어, 이게 좀 이 사이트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관세물류협회 여기 검색하셔서 보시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운임지수를 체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종목들 체크를 해보시고 수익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